자, 지금은 안방을 보실 겁니다. 이번 안방에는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포인트 컬러를 좀 적절하게 잘 사용해서 안방을 탄생시켜 보았는데요. 침대 헤드를 설치하게 되면 참 이쁘고 좋아요. 근데 아무래도 금액적으로 부담이 되겠죠. 네, 그런 금액적으로 부담이 되시는 고객님들은 이런 식으로 포인트 벽지를 좀 사용하기 좋거든요. 안쪽 와서 같이 보실게요. 이 포인트 벽지는 이번 신한 벽지에서 출시되는 오렌지 컬러의 색상의 벽지를 사용해서 포인트 벽을 줬는데요. 사실 포인트 벽지를 제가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옛날에 좀 유행했던 거고 집이 조금 더 좁아 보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이번 현장에는 왜 포인트 벽지를 사용을 했냐 하면 다른 부분의 군더더기 요소도 좀 제거하고 확실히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이 포인트 컬러가 좀 더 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여러 가지 컬러를 사용하는 것보다 이런 한 가지의 컬러를 정말 잘 사용한 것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안방에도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 한샘에서 나오는 밀란 무드 화이트 제품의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원래 이 드레스룸 공간이 어, 여기가 원래 벽체가 없었는데 저희가 벽체를 새로 만들고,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화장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샘에서 출시되는 슬림 파우더 장입니다. 이렇게 슬림 파우더장 불을 같이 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불을 켰다 껐다 할 수도 있고, 이 뒤쪽으로도 수납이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정말 화장 좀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은 이런 똑똑한 조금 수납이 필요하실 것 같고요. 반대편에는 한샘에서 출시되는 바흐 드레스룸 시스템장을 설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붙박이장도 있지만 이런 오픈형의 드레스룸을 가지게 되면 우리가 지금 입고 있는 옷들은 이런 데다가 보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똑똑한 드레스룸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안방 욕실을 보실 건데요. 이번에 조금 확실하게 타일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드리고자 준비를 했습니다. 좀 같이 보실게요. 이번 경동 메르빌의 욕실을 타일을 전체적으로 다 철거하고 타일을 시공했기 때문에 확실히 좀 깔끔하게 타일을 시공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 제가 요즘 많이 설치하는 제품이죠. 슈젠트 어, 온풍 기능이 있는 어, 욕실용 환풍기를 설치해서 집에 곰팡이라든지 그리고 이런 습기를 제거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좀 똑똑한 인테리어 하시는 것을 좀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타일도 조금 보셔야 돼요. 자, 제가 타일에 대해서 잘 설명드린 적이 없는데 요즘 뭐 포세린 타일, 그리고 유광 타일, 폴리싱 타일이라고 하죠. 이런 타일들만 있는 것들이 아니고 이번에 설치되어 있는 제품은 반광 타일입니다. 어, 반광 타일 들어보셨나요? 처음 들어보셨죠? 반광 타일이 뭐냐 하면 무광의 포세린과 유광의 폴리싱의 중간 지점에 있는 타일인데요. 겉으로 딱 봤을 때는 무광처럼 보여요. 포세린 타일처럼 보이는데 만지게 되면 확실히 이런 조금 코팅이 절반 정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코팅이 되어 있으면 폴리싱의 장점이죠. 관리가 용이하다는 장점도 가지면서 확실히 디자인적으로도 조금 우수한 타일을 이번에 설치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아, 좀 관리도 편하고 고급스러운 타일을 생각을 하신다면 이런 반광 타일을 사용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자, 지금은 입구방을 볼 건데요. 제가 원래 방은 잘 설명 안 하잖아요. 근데 입구방을 설명하는데 이유가 있겠죠. 가서 한번 볼게요. 와, 입구방 보게 되면 이렇게 수납이 정말 가득가득 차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얼마나 많이 차 있냐면, 여기는 원래 따님분이 사용하실 방이기 때문에 수납력이 정말 많이 차 있는데요. 우리 안방에는 오렌지 컬러로 포인트 줬다면 이 입구방에는 따님이 선택한 딥 그린 컬러의 그런 포인트 벽지가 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좀 더 보셔야 돼요. 자, 여기서 보시는 수납장은 한샘에서 출시되는 슬림 파우더장이 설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납장이 다 차 있어요. 이 안까지 수납장이 차 있는 걸 정말 정말 잘 보셔야 되는데, 아, 이렇게 똑똑하게 수납을 해야지 정말 우리 인테리어 하고 나서 딱 들어왔을 때 어, 수납할 데 없어가지고 그때서야 막 가구 사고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것보다는 인테리어 하는 목적 좀 더 실용적이고 좀 더 깔끔하게 우리가 거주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에 맞는 수납력을 충분히 확보하는 것도 아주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아무래도 따님 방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신거울도 같이 설치를 해드렸고요. 전신거울 뒤쪽도 이렇게 다 수납을 할 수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정말 정말 똑똑한 것 같아요. 그리고 대망의 한샘 침대 헤드장을 좀 보실 겁니다. 우리 이게 한샘에서 출시되는 침대 헤드장인데 이 조명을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이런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머리맡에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그래서 인테리어 할 때는 정말 디자인도 중요한데 이런 수납력을 좀 잘 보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오른쪽에는 좀 밸런스 있게 오른쪽에도 이렇게 사백오십짜리 수납장 같이 설치해서 이렇게 칸칸이 서랍장이 제가 항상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수납도 많이 되고 가방도 들어가고 그리고 청바지, 티셔츠, 스웨터까지 좀 개서 넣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탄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입구방 이번 어, 플랜을 좀 보시고, 아, 우리 집에 인테리어를 한다 그러면 이런 플랜을 적용시켜 보시는 것도 좀 추천을 많이 드리고요. 방이 너무 작다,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 라고 하시면 이번 입구방을 조금 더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색깔이 진한 벽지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색깔이 진한 벽지는 정말 시공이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도배지와 도배지 사이에 칼자국이 조금 더 날 수 있기 때문에 시공을 정말 잘하는 사람한테 맡겨서 시공을 해야 되고요. 이런 색깔이 진한 벽지는 우리 일반 벽지보다 조금 더 두꺼운 라인의 벽지를 사용하셔서 시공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왜냐하면 도배 칼자국이 조금 더 덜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도배지와 도배지 만나는 부위에 이렇게 풀자국이 보이게 되는데, 이러한 풀자국은 우리 물티슈가 아니라 마른 행주에다가 좀 물을 적셔서 도배 풀을 털어내듯이 관리를 하게 되면 조금 더 이런 풀자국이 좀 더 지워져서 깔끔한 진한 벽지를 시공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부엌을 보여드릴 겁니다. 이번 신시가지 경동 메르빌의 포인트, 부엌에도 좀 많이 숨어 있는데요. 부엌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엌은 우리 주부들의 로망이죠. 고객님들의 로망을 좀 충분히 실현시켜줄 이런 대면형 주방을 선택을 했고요. 대면형 주방을 설치를 하게 되면 쿡탑의 앞쪽의 사이즈가 너무 작게 되면 좀 사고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쪽으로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같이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앞쪽과 뒤쪽까지 모두 다 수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수납력도 극대화된 그런 주방이고요. 그리고 고객님이 제가 딱 실측을 봤을 때 짐이 엄청 많으시더라고요. 우리가 뭐 이번에 공사하면서 짐을 그래도 버린다라고 생각을 해도 짐이 버려 버려도 끝이 없는 것 같죠. 자꾸 무한 증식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좀 똑똑하게 최대한 수납을 많이 될 수 있는 그런 집이 탄생을 했습니다. 이 부엌 자체가 수납이 많이 될 수 있도록 정말 대규모의 부엌이 설치가 되어서 싱크대는 기존 왼쪽으로 설치를 했고, 요리할 수 있는 인덕션은 앞쪽으로 빼서 같이 설계를 했고요. 그리고 냉장고 두 대, 그리고 키 큰 장까지 이렇게 수납이 정말 정말 많이 돼요. 이런 키 큰 장들이 은근히 수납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 좀 물어보시는 고객님들이 있는데, 이 중간에 판도 이렇게 제거가 가능하거든요. 이런 판도 제거해서 뭐 내가 큰 냄비라든지 이런 것들은 보관까지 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우리 거실과 입구방도 확장을 했는데 부엌도 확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부엌이 이 뒤에 공간이 엄청 넓어졌어요. 안쪽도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 부엌 공간의 뒤쪽까지도 정말 넓게 부엌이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부엌을 좀 더 유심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싱크볼 옆면에 있는 이런 장들 보셔야 되는데, 이게 한샘에서 출시되는 삼 단 망장, 키 큰 망장이에요. 그래서 보세요. 이렇게 수납을 많이 정말 할 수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은 어떤 걸 수납을 하냐 하면, 우리 뭐 보통 마트 가게 되면 대용량으로 팔잖아요. 김이라든지 참치라든지 이런 것들 보관하기 정말 정말 용이한 수납장이다. 그래서 수납력을 정말 극대화한 인테리어가 탄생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뒤쪽에는 보조주방 개념인데요. 우리 에어프라이기라든지 전자레인지, 밥솥 등은 뒤쪽에 놓고 사용을 하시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앞쪽은 좀 깔끔하고, 그리고 수납력은 정말 안까지 가득가득 될 수 있는 그런 부엌이 탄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좀 수납을 고민하시는 고객님들은 이번 부엌 인테리어 그리고 또 구조 참고하셔서 인테리어 하시는데 어, 조금 더 녹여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현장 어떻게 보셨나요? 아, 이번 신시가지 경동 메르빌 아파트는 정말 신축 아파트보다 이 구축으로 인테리어 했을 때 정말 그 효과가 극대화되는 그런 현장이었는데요. 어, 정말 똑똑한 수납력, 그리고 넓은 공간, 실용적인 아이템까지 좀 믹스 매치해서 정말 잘 인테리어가 된 것 같아서 저도 만족하고 저희 고객님도 만족하는 현장이 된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신시가지 경동 메르빌 아파트는 총 팔천만 원 정도의 예산이 소요가 되었고요. 이 팔천만 원 가지고도 정말 이까지 인테리어를 할 수 있으니까요. 한샘도 정말 경쟁력 있는 인테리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요즘 아파트 인테리어가 정말 본질적인 기능을 좀 잊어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실용적이고 그리고 조금 깨끗한 환경, 깨끗한 곳에서 우리가 생활하고자 인테리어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린 부분 좀 잘 챙겨서 인테리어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번 해운대 신시가지 경동 메르빌의 디테일한 사진과 모습들을 좀 더 보고 싶으시면 저희 공식 홈페이지와 블로그를 통해서도 확인 가능할 수 있으니까요. 저희 블로그 많이 방문을 해주십니다. 벌써 이천이십사 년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저희 구독자분들 그리고 또 저희 고객님들과 열심히 이번 또 현장 촬영하면서 보낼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저는 더 나은, 더 좋은 인테리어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한샘왕 정영학이었습니다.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